B M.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먼저 오늘은 어, 패치 이후에 십일 홀에서 올 광부는 어떤지, 어떤 자리에 위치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패치 이후에 광부의 이동 속도 자체가 이십사에서 이십으로 줄어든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공격력이나 체력 같은 거는 전혀 줄어, 줄어드는 바가 없어서 줄어드는, 줄어드는 바가 없어서 과연 이동 속도만 이렇게 달라졌을 경우에 어, 광부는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실 영상은 꼬왕님께서 완파하신 영상인데요. 네, 이거 자주 보이는 배치죠. 뭐 트로피 배치에서도 자주 보이고 클랜전 배치에서도 자주 보이는데요. 일단 꼬왕님께서는 네, 사 렙짜리 광부 오십오 마리예요. 오십오 마리를 들고 가셨고요. 먼저 퀸이랑 바바리안 킹을 넣어가지고 아래쪽에 약간 길 정리하는 듯한 느낌으로 집어 넣어 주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광부를 네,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V자 형태로 이렇게 넣어 주셨어요. 그런 다음에 네, 워든을 지금 다섯 시 쪽에 넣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들고 가신 마법의 형태는 어, 힐, 힐 마법 세 개, 분노 두 개를 가져가셨는데 어, 양쪽에다가 먼저 힐 마법을 썼죠, 하나씩. 그런 다음에 이제 양쪽으로 넣었기 때문에 bowler들이, 아니 bowler래, 광부들이 약간 이렇게 옆으로 올라가, 같이 올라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위쪽에다가 먼저 네, 분노를 써주고, 그러면서 클랜성 나오는 자리에다가 워든도 쓰고 독마법도 함께 썼습니다. 그러면서 위쪽, 아, 위아래 같이 네, 분노도 쓰고, 그 다음에 위쪽에 클랜성 나오는 부분에 네, 힐 마법을 써줬고요. 어, 지금 약간은 음, 네, dragon 자체는 제거가 되었는데 baby dragon은 정리가 안 된 면이 있어요. 그런데 광부가 부수고, 일단 광부가 많기 때문에 어, baby dragon을 공격하기 전에 이 광부들이 다시 속으로 들어가고, 그러면 갑자기 baby dragon은 어리둥절하고, 어리둥절해요. 어딨지 얘들? 없는데? 어리둥절? 어리둥절? 이제 나오니까 baby dragon 다시 인식을 해가지고 중앙으로 오는데 또 어리둥절? 또 어리둥절? 어리둥절만 하다가 네, 타운을 또 다 파괴가 돼버리고요. 네, 나머지 네, 내전 타워랑 인페르노 타워까지 파괴가 되어버렸습니다. 네, 어, 전에 제가 이제 뭐 팔월 패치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을 때 광부들이 단지 그냥 이동 속도만 줄어들었다. 이게 광부의 너프가 아니라 오히려 버프설일 수도 있어요. 버프일 수도 있어요. 제 생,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이렇게 이동 속도가 줄어드는 게 어, 버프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십사에서 이십으로 줄어들었지만 그만큼 이제 안에서 이렇게 어차피 이동 속도는 안에서 이렇게 공격을 받지 않은 안에서 이렇게 이동하는 속도잖아요. 그러면 속도가 이렇게 느려지잖아요. 그러면 워든의 범위에 훨씬 더 안착을 잘할 수 있겠죠. 워든의 범위에서 훨씬 더 안착을 잘할 수 있고, 그래서 워든 오로라도 더 잘 받을 수도 있고, 또 분노 같은 것도 더 오래 받을 수도 있고, 또 힐 마법도 더 오래 받을 수 있고, 이런 면에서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올 광부, 광부의 이동 속도가 줄어들었지만 체력이나 공격력 같은 게 줄어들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버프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네, 첫 번째 영상은 네, 꼬왕님의 올 광부 오십오 마리 광부 영상이었고요. 두 번째 영상도 꼬왕님께서 네, 오십오 마리를 가지고 가셨습니다. 네, 마법도 동일하게 가져가셨고요. 네, 그런 다음에 세 시 쪽에서 네, 먼저 영웅들을 투입해 주십니다. 영웅들을 투입해 주시고 바바리안 킹한테 먼저 어그로를 끈 다음에 네, 아처퀸을 제거를 해주고요. 이렇게 먼저 아처퀸을 제거해 주는, 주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왜냐하면 아처퀸은 좀 멀리서 공격을 하면서 갑자기 어그로를 끌어버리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공격을 하고 와야 되는 부분에서 공격을 안 하고 쭉 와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영웅들을 통해서 먼저 아처퀸 같은 거를 제거를 해줬고요. 그러면서 방금 네, 두 시 쪽 방향에서 세, 세 방향으로 방금 네, 광부를 넣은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클랜성에 나왔을 때 독마법을 뿌려주시고 중앙에다가 네, 분노와 힐 마법을 쓰시면서 네, 어떻게 되나요? 네, 다 일단 인페르노 하나는 제거를 했네요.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 네, 위쪽은 오로라 스킬을 쓰면서 버티고 있고요. 그 다음에 힐 마법 하나 더 써줄 것 같고, 아래쪽에서는 바바리안 킹이랑 아처 퀸이 네, 잘 버텨주면서 네, 네 시, 다섯 시까지 정리를 해줬죠. 그런 다음에 중앙으로 들어간 유닛들에게는 분노를 써줘가지고 네, 와, 독수리 타워 석궁, 와, 와, 방금 홀 진짜 빨리 부서지네요. 홀, 홀, 독수리 타워 석궁 두 개, 타운 홀, 와, 이것들이 완전 진짜 허무하게 부서져 버리는데, 네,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단지 이동 속도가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이동 속도는 네, 지금 보는 것처럼 네, 광부가 그냥 땅 속에서 이동하는 속도예요. 그 속도가 줄어들었지 그 속도가 또한 완파하는데 영향을 전혀 미치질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패치 이후에 오, 유일하게 어 이제 십일월 완, 풀방타 같은 거를 완파할 수 있는 유일한 조합이 올광부이지 않을까. 오히려 버프가 돼가지고 더 좋은, 네, 유닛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광부 네, 오십오 마리 저번에 이제 희주 아빠님의 <laughs> 완파된 그런 영상을 통해서 네, 파밍에서도 완파되는 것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클랜전에서도 네, 완파되는 오십오 마리짜리, 아, 오십오 마리짜리 이거는 분노 두 개가 있는 건데, 네, 이렇게 하면서 보여드렸고요. 이제 또 나중에 패치 이후에 뭐 달라진 거, 퀸 힐러 같은 거, 힐러의 위치 같은 거, 그다음에 bowler의 위치 같은 거 이렇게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꾸왕님의 오십오 마리 광부 영상이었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좋아요, 구독하기는 꼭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제발.